안녕하세요. 항상 좋은 빌라만을 골라 리뷰하는 빌라 더하기TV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산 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가림 GL타운 현장으로 나와 있는데요. 인트로 영상 보셨죠? 단지 상당히 크고 깔끔합니다. 총 6동 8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은 101동 앞인데요. 일단 요 밑에 쪽에 주차 자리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밑에고요. 위에 또 따로 준비가 또 되어 있습니다. 이게 다가 아니고요. 자, 일단 로비입니다. 로비에는 코콤사의 로비폰 준비되어 있죠. 잘 아시죠? 버튼이나 카드로 문 열고 닫을 수 있는 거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네, 들어가는 입구도 상당히 큽니다. 전실이 이거 상당히 넓습니다. 이런 전실 어디서 보셨나요? 혹시 신축빌라에서? 옆쪽에는 뭐 유모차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저 앞에는 자전거 보관대도 있네요. 자, 그리고 왼쪽에는 무인택배 보관함 8칸이 있는데요. 밑에 3칸은 상당히 큽니다. 이거 눈으로 보시는 것보다 직접 보시면 상당히 커요. 엄청나게 큰 무인택배 보관함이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단지가 크니까 가는 길도 머네요.
자, 지금 여기는 지하 1층입니다. 지하 1층에 세대가 있는 건 아니고요. 주차장 때문에 이쪽 지하 1층으로 되어 있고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티센크루프 사용했네요. 엘리베이터가 왜 이렇게 안 오죠? 네, 이제 도착을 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엘리베이터는 티센크루프사의 엘리베이터 사용했고요. 대용량입니다. 아주 커요. 13인승 900kg 사용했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낮은 버튼도 있어요. 이거 원래 장애인들 편하라고 만들어 놓은 건데 어린 아이들 누르는 키높이에 딱 맞습니다. 어린 아이들 사용하기에 좋고요. 오늘은 1층 분양사무실을 리뷰하도록 할 텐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주차장이 위에 또 있다고. 예, 이쪽입니다. 입구는 이렇게 램프 형식으로 계단이 없어요. 자전거나 유모차 이동하시기에 아주 편리하고요. 이게 아파트인지 네, 빌라인지 구분이 안 갑니다. 식사동 위시티 바로 옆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 비슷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 빌라의 쓰레기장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 보셨나요 혹시? 저 리뷰하면서 저는 처음 봤습니다. 쓰레기장이 이렇게 잘 돼 있는 거 처음 봤습니다. 진짜 처음 봤어요. 저 뭐 형광등 저 버리는 곳도 있고, 이건 뭐 어디나 있죠. 의료보관함은 네, 옆에 보이시죠? 형광등. 그 다음에 옆에 주민 공동시설입니다. 이거 보통 빌라에서는 이 부분 거의 다 상가나 아니면 이쪽에다 뭐 세대를 좀 더 넓혀서 세대를 만들거나 하는데요. 주민시설을 따로 만들었어요. 지금 이 옆에 하나 보셨고요. 바로 옆에 있는 거 하나는 문이고 그 옆에 또 두 칸째, 그 다음에 네, 여기 세 칸, 지금 현재 네, 요거까지 세 칸째고요. 옆에 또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네 칸. 그쵸? 그리고 그 옆에는 이것도 보기 힘들죠? 관리실, 방제실. 가림 GL타운은 관리실이 따로 있습니다. 신축빌라에 관리실이 따로 있어요. 대단합니다. 단지 상당히 잘 만들었고요. 세대 내로 들어가시기 전에 주차 공간 한번 보실게요. 이 SUV 큰 차가 대놨는데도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네, 그 문콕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그리고 주차 같은 경우에는 1대1 100%가 아니고 120% 나옵니다. 주차 공간도 상당히 넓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아까 지하 1층 쪽에도 있고요. 여기 1층에도 로비폰 있습니다. 코콤사의 로비폰 준비되어 있고요. 자, 문 앞에 왔는데요. 도어락 보시겠습니다. 도어락은 삼성의 push-pull 타입 도어락 사용했습니다. 고급 빌라들에는 거의 다 레버식이 아니고 이렇게 push-pull 타입의 도어락 사용해요. push-pull이 조금 더 비쌉니다. 자, 불을 켜고 현관의 모습인데요. 뭔가 좀 깔끔하죠? 분위기 상당히 깔끔한 느낌의 현관이고요. 자, 신발장이 하나, 둘, 셋, 네 칸이에요, 총.
보통 신발장 3칸이에요. 그쵸? 전실이 이렇게 길지가 않아서 3칸인데 4칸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열어봤더니 샤넬 박스도 좀 보이고, 여기도 샤넬 박스도 있고요. 신발들도 참 예쁘네요. 네, 슬리퍼도 들었고, 네, 이렇게 신발장이 상당히 많아요. 그쵸? 요즘에 뭐 신발 옛날처럼 한두 개 갖고 있지 않으셔갖고 신발장도 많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는 네, 요거 없으면 안 되죠. 일괄소등 스위치. 네, 한번 껐다가 켜보겠습니다. 일괄소등 이제 없으면 안 돼요. 그쵸? 그리고 이 3단 중문인데요. 이게 뭐 망입유리나 그런 건 아닌데 일단 유리가 상당히 두껍고 코팅이 되어 있어요. 안에가 잘, 불 꺼놓으면은 안에가 잘 안 보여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리뷰는 실평수 32평의 현장이고요. 깔끔한 느낌입니다. 분위기 아주 깔끔하고요. 네, 구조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우선은 거실 모습 먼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길이, 폭, 네, 상당히 좋습니다. 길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적당한 거보다 조금 큰데요. 길이, 폭이 와, 상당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아트월이죠. 네, 대리석 사용했습니다. 반짝반짝. 네, 대리석 사용했고요. 자, 창호 확인하실 텐데요. 창호 같은 경우에는 KCC 레버식 도어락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동 잠금 장치죠. 네, 이렇게 당겨서 열면 열리고요. 바로 닫으면 닫히는 그런 형태의 창호고요. 바깥에 외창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눌러서 여는 거예요. 눌러서 여시면 열리고요. 네, 앞에 막힘없는 뻥 뚫린 101동 현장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 자주 드리는데요. 거실 시스템 에어컨 일산 동구 쪽에는 웬만한 건 다 있어요. 요즘 지어진 빌라들은 웬만하면 다 있고요. 금액대도 조금 괜찮은 빌라들은 웬만하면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뭔지 아실까요? 일단 여기 모서리에 하나 있고요. 옆쪽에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게 뭔지 아실까요? 아파트 사셨던 분들은 아실 수 있어요. 공기 순환 장치예요. 네, 내부 공기를 바깥으로 배출해주는 기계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뭐 거실, 방, 뭐 모든 공간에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관리실 있다 그랬죠? 각 세대마다 이렇게 스피커가 있어요. 빌라에 없잖아요, 이거. 그쵸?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공기순환 장치가 달려 있어 갖고요. 결로나 이런 거, 네, 예방되겠죠? 그쵸? 공기순환이 되니까. 자, 바로 키친룸의 모습인데요. 키친룸도 네, 상당히 깔끔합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의 키친룸이에요. 디귿자 형식이에요. 디귿자 형식이고, 한샘 제품을 사용했는데요. 일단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쪽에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가고도 충분히 남는 공간 보이시죠? 네, 그리고 그 옆쪽에 보시면 키 큰 장도 보이고요. 일단 하부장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좀 깔끔하죠? 느낌 좋습니다. 자, 키 큰 장이고요. 네, 이렇게 위에는 전자레인지 자리, 밑에는 레일이 달려있죠. 밥솥 자리인데 밥솥이 자취생 밥솥이네요. 네, 일단 밥솥 상당히 귀엽습니다. 자, 그리고 상부장 모습입니다. 네, 상부장도 아주 튼튼해 보여요. 일단 뭔가 모르게 일단 튼튼해 보입니다. 여기 환기창도 잘 준비되어 있고요. 자, 가스 레인지인데요. 가스 레인지는 한샘 제품 사용했습니다. 한샘의 3구 가스 레인지 사용했고요. 배기 후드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배기 후드 같은 경우에는 아직 요 겉에가 다 안 됐어요. 이거는 뭐 앞에 막만 끼워지면 되는 거라서요. 자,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한번 잘 보실까요? 네, 가스 누설 그 알림 이런 건데요. 기계식이에요. 상당히 저것도 고급스럽습니다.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스위치가 있어요. 요거 눌러서 하셔도 되고요. 전기장치예요. 네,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는 시스템이고요. 자, 이것도 한샘. 네, 저 이거 처음 봤어요. 네, 뭔가 좀 고급스럽습니다. 한샘 마크도. 다용도실 모습인데요. 다용도실도 상당히 큽니다. 그쵸? 수도도 위에 있고 아래에 있고, 위에 있는 거는 뭐 세탁기 쓰시라고 있는 거고요. 밑에서 뭐 이것저것 하실 수 있잖아요. 뭐, 네, 그런 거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용도실 안에 문이 또 있어요. 이중 유리 문이 또 있는데요. 네, 이쪽은 뭘까요? 실외기실입니다. 실외기하고, 네, 가스보일러도 보이고 있고요. 귀뚜라미 condensing, 거꾸로 타는 condensing이죠. 네, 1등급 가스보일러 사용됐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공기순환장치 말씀드렸죠. 이 위쪽에 보시면, 네, 공기순환장치입니다. 이게 일로 해서 바깥의 공기랑 안의 공기랑 잘 섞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빌라에는 없는, 거의 없는, 네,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뭐 정확하지는 않는데 시공비가 상당히 들어간다는 거는 뭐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대충은 아시겠죠.
자, 이렇게 다용도실까지 보셨고요. 이번에는 메인 욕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평수가 있어서 그런가 멀어요. 네. 메인 욕실의 모습입니다. 아주 크지는 않은데요. 또 아주 깔끔하게, 그리고 샤워 부스까지 있네요. 그쵸? 아주 깔끔한 느낌의 메인 욕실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문으로 닫는 방식이에요. 샤워 부스 방식의 샤워실이죠. 샤워 부스도 하면 되는데 일반 빌라에선 잘 안 해요. 네, 그쵸. 자, 해바라기 샤워기입니다. 해바라기 샤워기는 일반적인 해바라기 샤워기고요. 그리고 코너 선반도 깔끔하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1단, 2단 밑에까지. 그리고 요 대리석 선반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리석 선반도 그냥 저 실리콘으로만 해놓은 게 아니고 밑에 탄탄하게 벽으로 대놨어요. 또 그리고 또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거죠. 예. 거울이 달린 3단 욕실장입니다. 뭔가 좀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네, 상당히 부드러운 3단 욕실장이고요. 자, 이번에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깜짝 놀랐습니다. 네, 침대가 놓여 있는데 거리가 앞에 이렇게 많이 남아요. 이런 안방, 흔히 볼 수 있는 크기의 안방이 아닙니다. 정면에 드레스룸이 따로 있는데도 공간 상당합니다. 네, 한 번 더 보실게요. 네, 공간 상당히 커요. 그쵸? 그리고 예상하셨겠지만 안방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까 보셨던 공기순환 장치가 안방에도 있어요. 네, 좀 어지럽죠. 이게 시스템을 조금, 예, 기계가 조금 돌아가고요. 네, 조금 어지러웠던 것 같아요. 자, 일단 안방에도 공기순환 장치 달려 있고요. 자, 이번에는 드레스룸 한번 보실게요. 드레스룸 크기가 상당하죠. 네, 이쪽에서 잠을 자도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쭉 보시죠. 정면에 5단짜리 수납 공간이 있고요. 바로 옆에는 옷걸이, 그리고 바로 밑에 3단 서랍장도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옆에는 파우더 테이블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의자만 갖다 놓으시면 바로 이거 파우더 테이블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은 타일이에요. 이게 아무래도 그 앞쪽에 욕실이 있다 보니까 이게 물기가 묻으면 타일이 별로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조금 타일 시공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공기순환 장치 당연히 달려 있고요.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네, 크지는 않아요. 어디나 마찬가지지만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구성 있을 건 다 있네요. 샤워기부터 해갖고, 예, 대리석 타일도 있고 거울이 달린 욕실장도 있고요. 예, 여기에는 타일 달려 있고요. 네, 샤워기도 있고요. 이 옆쪽에는 두 칸이에요. 어디나. 예, 수건 같은 거 놓아야 되셔갖고 두 칸으로 되어 있고 반대쪽은 세 칸 되어 있어요. 자, 여기 두 칸짜리 보셨고요. 이 옆쪽 보실까요? 옆쪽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세 칸. 욕실장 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오른쪽 두 칸, 왼쪽 세 칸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안방 보셨고요. 이번에는 또 옵션이 있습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죠. 각 방에서 각 방의 온도를 별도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똑똑한 옵션입니다. 자, 이번에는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어떠세요? 사이즈 괜찮죠? 앞쪽에 침대 있고 옆쪽에 책상이 있는데 자녀분들 장 하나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 나오는 그런 크기의 중간방입니다. 성인 자녀가 이용하셔도 충분한 크기의 중간방이고요. 자, 중간방에 에어컨 달려 있습니다. 중간방 옵션으로 에어컨이 또 달려 있고요. 공기순환 장치 당연히 있고요. 네, 중간방에 에어컨 달려 있는 데가 흔히 없죠. 네. 그리고 이 문 앞쪽에도 네, 공기순환 장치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안방에 있었던 각방 온도조절기 중간방에도 있어야겠죠. 네, 각방 온도조절기 잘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번에는 작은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도 학생 자녀, 초, 중, 고등학생 자녀가 이용하시기에도 충분한 크기의 작은 방이에요. 책상, 침대, 농 요 정도 들어가도 충분하고요. 자, 작은 방 옵션에 에어컨이 하나 더 있습니다. 거실, 안방, 중간방, 작은 방 총 4군데, 총 4개의 에어컨 달려 있고요. 모서리에 마찬가지로 공기순환장치 달려 있습니다. 옵션 상당합니다. 각 방 하나하나마다 다 에어컨이 달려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각 방 온도조절기 있어야겠죠. 에어컨 4대. 네, 저 금액만 해도 돈 1,000만 원 이상 넘게 나와요. 자, 그리고 입구에 이렇게 또 공기순환장치 잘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문 틀에 보시면 검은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쵸? 자, 이거는 공호 패킹인데요. 문을 닫아 놓으면은 소음이나 단열 같은 거에 충분히 도움 되고요. 문을 닫힐 때 꽝꽝 소리가 안 나요. 일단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거실에, 아니 키친룸에 옵션이 하나 더 있는데요. 설명을 좀 못 드렸어요. 요거는 네, 아일랜드 식탁에 달려있는 한샘 콘센트인데요. 2구 콘센트하고 저 핸드폰 충전 가능합니다. 저 USB 꼽으시면은 바로 핸드폰 충전 가능한 네, 옵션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일산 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가림 GL타운 실평수 32평 현장을 리뷰하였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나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